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지난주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중앙일보와 JTBC의 부회장으로 떡하니 앉아있는 홍정도의 숨겨진 진실을 알려드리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예고를 했습니다. 왜? 홍정도야말로 강남 좌파의 원조입니다. 그런 사람이 언론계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은 굉장히 위험천만합니다. 아마 대한민국 언론계에서 가장 검증되지 않은 위험한 인물이 한 사람 있다면 저는 홍정도를 꼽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그 사람은 아들 못지않게 위험천만한 인물인 중앙일보의 오너, 중앙일보의 사주 홍석현의 맏아들입니다. 때문에 홍정도는 홍석현의 아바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홍정도가 갑자기 문제가 되냐면 이번에 1천만 관객을 돌파했던 영화 서울의 봄에 대한 투자 배급을 맡았던 둘째 아들 홍정인이도 역시 홍석현의 아바타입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홍정인을 집중적으로 다뤄봤고 그를 포함해서 홍석현, 홍정도, 홍정인을 전체로 다뤄봤지만 오늘은 홍정도에 집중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방송쯤에 아마 새해 초쯤 되겠지만 홍석현 문제를 별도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와 JTBC가 대한민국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냐, 이래서 되는 거냐고 하는 걸 짚는 문제제기 쪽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홍정도만 일단 다루는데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홍정도가 했던 연설을 보고 다시 한번 기겁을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판에 그같이 무책임한 사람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 중앙일보 JTBC라고 하는 거대 미디어의 부회장으로 들어앉아 있는지 모르겠다고 사람들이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게 눈 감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물론 지금 홍정도는 아주 굉장히 거룩한 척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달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을 방문했던 뉴욕타임즈, 미국 뉴욕타임즈의 발행인 겸 회장 슐츠버거를 만나서 같이 대담도 하고 사진을 꽉 찍었습니다. 그때 사진을 여러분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슐츠버거, 오른쪽에 있는 슐츠버거가 아주 덤덤하고 심더렁한 표정이라면 상대적으로 무게를 꽉 잡고 무슨 굉장한 자리에 앉아있는 것처럼 들떠있는 표정이 눈에 보이는 게 바로 왼쪽에 있는 홍정도입니다. 그런데 정말 히트는 따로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홍정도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저는 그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즘처럼 단 몇 초만 되면 뚝딱하고 주르르 쏟아지는 AI 뉴스 시대가 아니냐. 이런 시대에 사람들은 정말 확인된 정보에 대한 목마름이 더욱 커졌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요즘 같은 AI 시대에 정말 사람들이 정제되고 확인된 정보에 대한 갈증이 커졌습니다 라고 무슨 거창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홍정도는 그 말 끝에 진정한 저널리즘의 가치가 중요합니다 라는 얘기도 엄숙하게 내뱉었는데, 저는 이걸 보는 순간 그냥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야, 이 친구가 미쳤구나. 이 정신 빠진 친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의 어디까지 제정신이 아닌가 싶어서 사실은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들려드린 동영상을 보셨지 않습니까? 그때 홍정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확인되지 않는 사실도 가치 있는 정보라고 하는 정말 최악의 발언을 했습니다. 100년 넘는 언론사의 최악의 발언입니다. 망언입니다. 그것도 지나가는 자리에서 했던 얘기가 아닙니다. 2015년도, 그러니까 8년 전이죠. 중앙일보 창간 50주년 행사장에서 무대에 나와서 작심해서 자기 아버지 홍석현이가 앞에 있는 와중에, 그 다음에 시청자들이 있고 저널리즘 학자들이 있는 와중에 그런 얘기를 던집니다. 저는 이거야말로 황색 저널리즘 선언, 선동 언론 선언이라고 저는 얘기를 해석을 합니다. 실제로 이거는 그 해석은 들어맞았습니다. 실제로 그 발언 1년 뒤에 홍정도의 아버지 홍석현이가 태블릿 PC를 앞세워서 박근혜 탄핵을 하려고 오만장난을 쳤지 않습니까? 우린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홍석현의 그때 확인되지 않는 사실도 가치 있는 정보다라고 얘기한 거는 탄핵을 예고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홍석현, 홍정도 부자가 정신 나간 집안 사람들이다 하는 걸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랬던 홍정도가 이번에 10년도 안 돼서 자기 말을 홀라당 뒤집으면서 진짜 저널리즘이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어쩌고라고 뉴욕타임즈 회장 앞에서 얘기할 자격이 있는 겁니까? 제정신입니까? 정말 멀쩡한 사람이라면 이럴 수가 없습니다. 그 아래서 일하는 중앙일보 기자들이, 중앙일보 편집국 기자들이나 JTBC의 보도국 기자들이 정말 부끄러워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 와중에 요즘 홍정도는 제가 볼 땐 연예인 노름에 빠졌습니다. 아주 재미 들렸습니다. 그 중앙일보에서 하는 백상예술대상을 수상할 때 꼭 시상자, 아주 근사한 턱시도 차림에 그 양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시상자로 등장해서 거들먹거리는 모습을 대중에게 자주 보여줍니다. 1년에 한 번씩 신납니다. 자, 이걸 사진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홍정도가 얼마나 대중에게 노출되는 걸 즐기고 있고 문화판은 내가 쥐고 있다고 하는 착각을 가지고 있나를 우리에게 보여준 친구입니다. 자, 이 얼빠진 홍정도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키도 멀쩡하게 크고 호나마루 잘생겼지만 하는 짓은 어릿광대입니다. 자, 이건 영화배우 문소리와 함께 시상식에서 뭐 대상인가를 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봉준호, 영화감독 봉준호 공동시상자로 나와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뭐냐? 그 옆에 있는 게 전도연입니다. 영화배우 전도연 등과 찍은 사진입니다. 이런 게 매년 파트너를 바꿔서 상을 주고 자기는 즐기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철딱서니 없는 언론 사주, 언론 오너의 전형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는 이게 홍정도라고 하는 돌연변이가 탄생한 게 아니고 집안 내림이라고 봅니다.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아버지 홍석현이가 누굽니까? 한 손에는 보수신문 중앙일보를 쥐고 또 다른 쪽에는 좌빨방송 JTBC를 쥐고 장난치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홍정도한테 DNA가 내려와서 이렇게 무책임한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홍정도의 동생 홍정인이가 좌빨 영화 서울의 봄에 투자 지원을 해서 세계를 지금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습니다. 물론 당장 1,000만이 넘었으니까 돈다발을 세고 있겠죠. JTBC 재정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아주 신바람이 났을 거라고 보이지만 저는 이게 오래 갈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자, 방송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홍정도의 진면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강남 좌빨의 모습이라는 걸 여러분 머릿속에 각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7년 전, 8년 전에 미디어워치라는 매체가 있습니다. 우리 편이죠. 이 미디어워치에서 홍정도가 했던, 지금은 홍정도가 페북 같은 건 안 하지만 그때 한참 난리쳤던 페북, 페이스북을 전수조사했습니다. 이 홍정도가 도대체 무엇을 올리고 있는 거냐, 뭐를 올리고 자빠져 있는 거냐라는 걸 수상하니까 전수조사했는데 결과가 기겁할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홍정도는 누구냐? 이 페북에 올린 거로 봐서 이 친구의 멘탈이 짐작이 됐는데 그는 대한민국 0.001% 안에 드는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상은 왼쪽 극단으로 치우친, 그래서 강남좌파의 끝판왕이다 라고 불러야 된다는 게 미디어워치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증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정도가 2015년 7월 18일부터 페이스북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 물증이 여기에 와장창 담겨 있습니다. 자, 그때 미디어워치가 내린 결론부터 여러분들에게 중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최대의 종합미디어 그룹의 3대 세습 경영자이자, 그게 홍정도다. 당연히 강남 부촌에 거주한다. 그리고 골프와 최고급 스포츠카 등에만 관심이 많다. 그리고 이 홍정도가 옛날에 이혼한 걸 알고 있지만 미국 시민권자인 아내를 자사 임원으로도 덜컥 안 쳤던 사람.
그러면서도 하는 짓거리는 청년 취업난, 노조운동, 민중총궐기, 청년 주택난 등에 관한 내용들로 자기의 SNS를 도배질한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뒤에서 헬조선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있는 친구가 바로 홍정도라고 규정을 내렸습니다. 모두 사실입니다. 자, 지금부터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 지금 사진에 딱 올라가는 게 빨간색 최고급 스포츠카 페라리입니다. 여러분, 페라리 사진을 홍정도가 올린 겁니다. 8년 전에 직접 자기 페이북에 올렸습니다. 홍정도가 취향이 이 정도로 고급이라고 하는 걸 자랑을 하는 건지 자기가 가졌다고 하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홍정도의 관심이 이거다 하는 걸 우리가 짐작은 합니다. 빨간색 최고급 스포츠카 페라리를 좋아하는 홍정도의 모습을 여러분 일단 입력시켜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그때 한참 프로골퍼로 활동했던 미셸 위 사진입니다. 몸매 좋은 미셸이가 스윙하는 모습이 지금 담겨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반복하지만 명색이 언론사주라는 홍정도가 이런 따위에 홀려서 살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스포츠카, 골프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홍정도의 수준이, 차원이 그거밖에 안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홍정도가 사는 집, 압구정에 있는 하이츠파크라고 하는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이것도 미디어 워치가 JTBC 등의 법인 등기부 등본 등을 찾아내서 수고를 해서 우리에게 공개해 준 겁니다. 지금 이 집을 바꿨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도 벌써 수십억 원을 호가했지만 지금은 더 올랐겠거나 더 비싼 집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놀라운 것은 이런 스포츠카의 고급 아파트에 떵떵거리던 홍정도가 강남 좌파답게 틈만 나면 헬조선을 외칩니다. 자, 이것도 증거가 있습니다. 홍정도가 올린 지옥 같은 조선 땅이라고 하는 제목의 사진입니다. 불구죽죽한 분위기가 여러분이 짐작하실 것입니다. 이게 홍정도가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그리고 홍정도는 이걸로 끝이지 않습니다. JTBC에서 2015년도에 했던 드라마 송곳이라고 있습니다. 그 송곳은 대형마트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들이 세상 부조리에 맞선다 뭐 이런 얘기고 시청자의 마음의 분노를 자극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JTBC 드라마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았던 시절인데 어쨌든 자사 드라마 홍보도 할 겸해서 올렸지만 우리가 볼 땐 측은합니다. 홍정도가 겨우 이 정도 수준이구나. 겨우 이 정도로 세상을 향해서 충동질하고 항의하도록 손가락질하도록 만드는 게 홍정도의 스타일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보여줍니다. 당연히 또 이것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세월호 문제를 자기 페북에 습관적으로 올리는 짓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올렸던 세월호 사진도 보시겠습니다. 스포츠카 페라리, 미셸 위의 프로골퍼의 모습, 그 다음에 헬조선이라고 욕하는 모습, 자기가 사는 최고급 아파트의 모습, 그 다음에 대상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헬조선이라고 손가락질하는 홍정도의 이중성을 우리가 한꺼번에 다 봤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대한민국은 유치하고도 위험한 나이 40대의 강남좌파 사주가 JTBC와 중앙일보를 포함한 미디어 제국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위험한 나라입니다. 그 위험한 나라가 이번에 홍정도의 아들 홍정인이가 그 서울의 봄을 투자 배급한 데서 재확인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서울의 봄이라고 하의 등장해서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대한민국의 엘리트층들이 이런 웃기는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거의 창란에 가까운 멘탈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재확인했습니다. 그럼 다음번 기회에 홍석현도 한번 밝혀보겠다는 약속을 여러분과 함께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